요즘 여러분들의 최애 TV 프로그램이 있으세요? 저는 요즘 가장 재미있게 보는 프로그램은 바로 돌싱글즈인데요. 제가 돌싱글즈를 1부터 챙겨봐서 3까지 보고 있어서 봤던 거 또 돌려볼 만큼 굉장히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엄청 울고 함께 웃었던 기억이 나네요. 저도 그래서 이번에는 용기를 내서 저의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돌싱이 맞습니다. 오늘은 제가 돌싱이 되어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기까지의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시에 거주하고 있는 30대 후반의 평범한 여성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집이 어려웠던지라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가 고등학생이 되던 해 아빠가 먼저 대장암에 걸려서 돌아가시고 2년 정도 있다가 저희 엄마 또한 유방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아빠 병간호로 오래 했던 저희 엄마는 자기 몸을 돌보지 못한 채 그렇게 쓸쓸히 돌아가셨죠. 그렇게 고등학교 졸업을 얼마 놔두지 않고 부모님 두 분이 모두 다 돌아가셨더라 저와 제 동생은 이모네 집에서 함께 살아야 했고 제가 대학교를 포기하고 직장 생활을 하려고 서울에 올라오면서 동생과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방 한 칸 되는 좁은 집이었지만 동생은 나처럼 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동생 뒷바라지를 했어요. 그렇게 제 자랑인 동생은 원하고 원하던 의대에 합격했고 의대 학비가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남겨주신 보험금과 합쳐서 동생 뒷바라지를 했어요. 동생은 열심히 공부해 졸업을 하고 대학병원 인턴을 하면서 저도 조금은 숨통이 튀어갔죠. 그런 제 생활에 한 줄기 빛이 되어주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제가 첫 직장 생활에 함께 일했던 실습생이었어요. 저는 직장인이었고 그 친구는 대학교 실습생이었기 때문에 서로 참 많이 달랐지만 그 친구도 타지에서 올라와 대학 생활을 하느라 서로 의지가 많이 되었어요. 저희는 그렇게 연애를 했고 그 친구는 결혼을 원했지만 저의 상황이 사실 모든 부모님들이 싫어하는 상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몇 차례 거절을 했어요. 거절 끝에 이 친구는 계속해서 저에게 더 많은 사랑을 보여주었고 그 사랑에 저도 더 이상 거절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결혼에 골인하기까지 참 많은 힘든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시간들 속에서도 저희는 더 꿋꿋이 사랑을 이어나갔으며 시부모님이 반대를 많이 하시기는 했지만 이 친구의 끈질긴 노력 끝에 저희는 무사히 결혼까지 골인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이 친구가 졸업을 하고 저희는 이 친구가 살았던 곳으로 신혼집을 얻기로 했고 이 친구가 모아두었던 돈과 제가 모아두었던 돈 모두를 동생이 다니는 병원 근처로 동생의 전셋집을 얻어주었어요. 제가 쉽사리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이 친구는 저에게 먼저 정말 선뜻 동생이 월세는 부담될 수 있으니 전세를 얻어주자고 하더라고요. 어찌나 그 마음이 고맙던지 그 고마운 마음을 평생 간직하겠노라 서로 약속하고 그때부터 저의 결혼 생활은 순탄하게 시작되리라 생각했죠. 이 친구와의 결혼 생활은 정말 많은 것들을 포기하게 만들었어요. 생각보다 더 보수적인 시댁의 집안이라 시댁 근처에 신혼집을 얻어주셨는데 아침은 꼭 시댁에 와서 같이 하기를 바라셨고 일주일에 두 번은 꼭 찾아뵙고 항상 식사하기를 바라셨어요. 근데 그때 저는 아무것도 없었기에 이런 나를 받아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여기며 시집살이에도 저는 꿋꿋이 버텨나갔죠. 한 번은 제가 너무 아파서 아침 식사를 하기가 어렵다고 조심스럽게 이야기 드린 적이 있는데 어머니께서 못 배운 게 티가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 몸 관리 자기가 해야지. 네가 아프면 네 남편은 너 챙기느라 얼마나 힘들겠냐고요. 서러웠지만 그 친구에게 차마 티를 낼 수 없었어요. 그렇게 한 1년 정도의 결혼 생활이 지났고 저에게 예쁜 아기 천사가 찾아왔어요. 서로 너무 뛸 듯이 기뻤고 이제 좀 시집살이가 끝나려나 싶었죠. 임신 기간 동안은 그래도 시어머니가 조금은 조심스럽게 해주시나 싶었는데 출산하고 나니 시댁의 간섭은 더욱더 심해져 갔어요. 아이를 보고 싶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매일 집안으로 들락날락 하셨고 심지어 아이가 배가 고프다고 보채 모유수유를 하려고 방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가족인데 뭐 어떠냐 하면서 그냥 거실에서 하라고 하실 정도로 저를 많이 힘들게 하셨죠. 원래도 말랐던 저는 출산을 하고 제대로 된 산후조리를 하지 못해 안 아픈 곳이 없었고 살은 10kg가 넘게 빠지더라고요. 매일 아침마다 시댁에서 오는 전화소리에 주말마다 집에 오라는 어머님 아버님의 불호령에 저는 견딜 수 없었고 처음으로 이 친구에게 말을 했어요. 너무 힘들다고요. 이 친구도 제 말을 듣더니 서울 지사로 옮기고 싶다고 요청할 테니 서울에 가서 동생 근처에 살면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나 좋았지만 시댁에서 허락을 해주지 않을 거라 생각을 했지만 이 친구가 잘 말했는지 회사 생활로 인해 어쩔 수 없을 것 같다. 그렇다고 주말부부로 지내기에는 아직 아이가 너무 어리다고 잘 말씀드려 저는 4년 만에 서울로 다시 가게 되었어요. 동생 근처에 다시 집을 마련해서 살다 보니 이런 게 행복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이 커가는 모습을 온전히 지켜볼 수 있고 동생도 조카가 너무 예뻐서 퇴근하면 매일 와서 봐주고 하니까 이런 게 정말 결혼 생활의 행복이구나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짧은 행복도 오래가지 못해 아버님이 편찮으셔서 저희는 다시 내려가야 했고 아버님 병수발을 어머님이 아닌 제가 들어야 했어요. 제가 아이 케어하고 조금이라도 병원에 늦는 날이면 병원 앞에서 어머님의 멸시와 조롱의 말들을 들어야 했고 매일 어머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이 있는데 부모 없는 티가 난다는 말이었어요. 이래서 근본 없는 것들은 드리면 안 된다면서 누가 있든 없든 그런 말을 저에게 매일같이 퍼부으셨죠. 그런 시간들 속에서 저는 점점 버티다 버티다 한 번은 집에서 쓰러져 동생이 마침 저희 집에 와서 저를 발견해 응급실로 갔고 응급실에서는 영양실조에 우울증 증세까지 동반하고 있다고 했나봐요. 동생은 한참 울더니 형부랑 헤어지고 서울로 돌아가자, 돌아가서 나랑 살자라고 말을 했고 저는 그렇게 사랑했던 친구에게 이혼 서류를 건넸어요. 그 친구는 많이 놀란 듯 했지만 어느 정도는 예상한 듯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고 했고 저는 아직 제가 번듯한 일이 없으니 소정의 양육비와 양육권은 가지고 싶다는 뜻을 내비쳤죠. 그 대신 위자료는 안 줘도 되니 양육권과 양육비만 해결해 주었으면 좋겠다고요. 시댁에서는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저희 집으로 달려와 아이가 보는 앞에서 어머님은 뺨을 세차게 때리셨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옷장에 있는 제 옷들을 꺼내서 모두 다 가위로 자르시더라고요. 그때 퇴근하고 왔던 이 친구가 묵묵히 울고만 있던 저를 보곤 바로 어머님을 모시고 나갔고 어머님은 양육권도 양육비도 줄 수 없으니 네가 정 이혼하고 싶으면 다 포기하고 나가라고요. 이 친구는 중간에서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더 이상 먹히지 않았고 누구 한 명이 포기할 때까지 하겠다는 어머님의 고집에 제가 두 손 두 발을 들 수밖에 없었어요. 이 친구에게 그 대신 아이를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만나게 해달라. 그게 어려우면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면접 교섭권 이행을 지켜달라고 했고 저는 그렇게 아이를 두고 첫사랑이었던 이 친구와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돌싱이 되었고 아이가 너무 보고 싶어 한동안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면접 교섭권을 이행하겠다고 했던 그 친구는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 하더군요. 아이가 아직 어린데 이혼했다는 상처를 아이에게 주고 싶지 않다고요. 나중에 아이가 우리의 이야기를 잘 받아들일 수 있을 때 그때 만나는 게 어떻겠냐고요. 아이를 위한다는 그 친구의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그렇게 저는 아이를 만나지 못했어요. 그렇게 어영부영 몇 달이 흘러가고 이혼했다는 사실보다 내 아이를 볼 수 없음에 너무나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러다 동생이 저에게 울면서 이야기를 하더군요. 언니, 나는 언니가 제발 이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나를 위해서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는 엄마 아빠를 위해서라도 제발 부탁이야. 나는 언니가 전부인데 언니가 이렇게 무너지면 내가 어떻게 잘 살 수 있겠어. 라며 우는 동생의 마음에 정신 차리고 나중에 아이를 데려오자며 일만 집중하자 싶어서 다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동생이 갑자기 통장을 하나 주더니 저에게 언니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어떠냐고 하더군요. 제가 잊고 살았던 꿈들을 찾았으면 한다는 동생의 말에 저는 옛날부터 꿈꿔왔던 공부들을 다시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저만의 디저트 브랜드를 갖는 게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제과 제빵 기술도 배우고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고 동네에 조그맣게 커피와 디저트를 파는 가게를 내었어요. 근데 입소문이 좋게 나서 그런지 장사가 되게 잘 되었고 케이크는 주문으로 제작해서 하다 보니 가게를 늘려야 할 정도였어요. 바쁘게 살다 보니 빨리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 아이에게 떳떳한 엄마가 되고 싶었어요. 그렇게 조그맣게 했던 동네 장사가 지금은 조금 크게 사업을 확장해서 직원도 10명이나 생겨 지금은 2호점 오픈을 앞두고 있었죠. 정신없이 살던 와중에 저희 카페에 매일같이 오시던 손님 한 분이 계셨어요. 늘 똑같은 메뉴를 매일같이 드시고 있어 기억하는 손님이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날은 그 손님이 저에게 처음으로 질문을 하더라고요. 직접 커피를 내리시던데 저도 배울 수 있을까요? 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교육 일정은 따로 없어서 죄송합니다. 그 대신 더 맛있는 커피로 보답드리겠다고 말씀드렸고 그 손님은 저에게 멋쩍은 듯 웃으며 편지 하나를 건네고 연락 달라는 말만 하고 나가시더라고요. 그 편지 내용은 저를 오랫동안 보았고 처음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아서 용기 내었다는 내용이었어요. 꼭 연락을 줬으면 한다는 편지 내용이더군요. 저는 그분께 편지와 마음은 너무 감사하지만 제 상황이 누군가를 만나기가 여의지 못해 죄송하다고 좋은 분 만나셨으면 좋겠다고요. 그 뒤로도 그 손님은 매일같이 빠짐없이 보러 오시더라고요. 한 번은 마감하는 순간에도 있으시길래 마감 시간에 말씀드리고 가려는데 저에게 딱 한 번만 사석에서 만나볼 수는 없겠냐고 너무 간곡히 말하셔서 그렇게 처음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만나서 저의 모든 상황을 이야기했고 좋은 분이신 것 같은데 저는 친구가 되고 싶다고 했죠. 그분은 제가 이혼을 했다는 것과 아이도 있다는 점에 조금 놀라신 것 같았지만 이내 그런 것들은 만나는 데 있어 문제가 되질 않는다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몇 차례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마음을 지속적으로 표현하셨고 저도 여자인지라 그런 마음에 참 행복해지더라고요. 이혼하고 나서는 다시 누군가를 만나지 않겠다고 생각했는데 참 사람 마음이 간사한 것 같아요. 그렇게 연애를 다시 또 시작하고 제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은 결혼을 또다시 했네요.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저는 저희 시부모님 때문이었어요. 저희 시부모님은 두 분 다 교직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로 사실 저 같은 며느리를 누가 좋겠어요. 근데 제가 처음 인사 가던 날 저를 보시며 어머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지냈냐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꼭 다시 아이를 데려와서 아들과 함께 키웠으면 좋겠다고요. 이런 시부모님은 어디 가서도 만나지 못하겠다 싶어서 결혼을 결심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저의 두 번째 결혼 생활은 첫 번째와 다르게 너무나 행복했어요. 그 행복 속에서도 제 아이가 늘 보고 싶었고 남편이 이제는 엄마라는 걸 말할 때가 되지 않았냐고 먼저 보고 싶으면 가보자고 이야기해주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아이를 만나러 내려갔답니다. 정말 멀리서 보고 생각으로 내려가서 보니 정말 많이 컸더라고요. 제가 보았을 때는 아직 잘 걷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잘 걷고 말도 너무 잘해서 저를 기억할까 싶었죠. 멀리서 아이를 보고 오는데 그 친구를 마주쳤어요. 그 친구는 저를 보고 이야기 좀 하자고 했고 저희는 카페에 가서 그동안의 일들을 이야기 나눴어요. 아이가 너무 보고 싶고 이제 나도 아이를 데려와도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 양육권은 가지지 못하더라도 면접 교섭권이라도 이행해 줄 수 없겠냐 부탁했고 그 친구는 자기도 아이가 엄마를 많이 궁금해해 연락을 해보려고 했다고요. 저는 잘 살고 있는데 그 친구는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얼굴이 많이 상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아이와의 만남을 약속하고 다시 서울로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길에 그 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 나야, 잘 올라가고 있어? 너한테 못한 말이 있어서. 어? 뭔데? 우리 애기 좀 한 몇 달간 데리고 있을 수 있을까? 라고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저는 당연히 된다고 정말 좋다고 말했고 그 친구는 한 번에 갑자기 가면 그러니까 몇 번 만나고 이야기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게도 이 사실을 말했고 남편은 저보다 더 많이 좋아했었죠. 그렇게 몇 번 아이와 만나고 하다 보니 아이에게 엄마랑 몇 달 동안 지내보는 건 어떻겠냐고 물었고 아이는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저의 상황도 다 이야기했고요. 그렇게 아이와 함께하는 삶이 시작되었고 눈 뜨면 아이를 볼 수 있어 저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어요. 근데 어느 날 남편이 뭐 이체할 게 있는데 못했다고 은행 CD기에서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은행에 갔다가 통장 정리를 하는데 1억이라는 큰 돈이 인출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큰 돈이 필요했을까? 우선 저에게 말 못할 일이 있나 싶어서 그날 저녁에 남편에게 슬쩍 물어봤어요. 혹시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니 아무 일 없다고 지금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오늘 통장을 보니 1억이라는 큰 돈이 나갔는데 무슨 일이 있냐. 그런 거면 같이 이야기해야지 왜 혼자 끙끙 앓냐 걱정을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 아버님이 일이 있으셔서 빌려드렸는데 다시 주실 거다. 근데 제가 알면 좀 그래야 할까봐 말을 못해서 미안하다 하더군요. 그래서 아니라고 당연히 드려야지 받을 생각하지 말자라고 했어요. 그러다 며칠이 지난 뒤 어머님께 전화가 왔길래 어머님, 그이한테 어머님 아버님한테 빌려드린 돈 이야기 들었어요. 저희 정말 괜찮으니까 그 돈 안 갚으셔도 돼요. 저에게 해주신 마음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근데 어머님께서 저에게 들려주신 이야기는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어요. 한 달 전쯤에 어머님 아버님께 전 시어머니가 되는 사람이 찾아왔었대요. 찾아와서 제가 어떤 애인지 아시냐면서 결혼 생활하면서 꿍친 돈으로 그 사업을 시작한 것 같은데 잘 되니까 이제 자기 아기도 안 보고 모른 척 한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아이 키우면서 돈이 많이 들어갔으니 양육비를 오히려 받아야겠다고, 아니면 아이 평생 보지 말라고 하겠다. 전 시어머니가 2억을 요구했다고. 그래서 어머님이 남편도 불러 같이 이야기를 한 후에 남편이 1억, 시부모님이 1억 해서 2억을 주고 아이는 대신 보게 해주셨으면 한다고 하셨다고요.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당장 그 전 시댁으로 달려갔어요. 문을 안 열길래 문을 세게 발로 차고 난리를 치니까 그제서야 열어주더군요. 그 전 시어머니라는 사람은 저보고 부모 없는 근본 없는 애가 역시라면서 왜 왔냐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시더라고요. 당장 저희 남편이랑 어머니께 받은 2억 내놓으라고 했어요. 무슨 양육비를 요구하시냐. 저한테 양육비, 양육권 주고 싶지 않다고 아이 두고 나가라고 한 게 누구시냐. 그 뒤로도 저에게 아이 보지 말라. 억지로 아이랑 엄마 떼어놓은 게 어머님이신데 지금 어디 와서 돈을 요구하냐. 제가 잘 되니 배가 아파서 그러냐. 이러면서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던졌어요. 이걸로도 제 분이 안 풀리는 것 같아 안방에 들어가서 어머님 옷을 다 꺼내서 찢을 수 있는 건 박박 찢으며 난리를 쳤죠. 저 나갈 때 이렇게 하지 않았냐. 저 똑같이 해드리겠다. 당장 돈 내놔라. 그리고 양육권도 제가 가져가겠다. 변호사 선임하셔라. 저에게 어머님이 나갈 때 하시던 말이 전 아직도 기억이 난다고요. 변호사 선임할 돈 없으니 변호사 생각 꿈도 꾸지 말라고 하셨고, 근데 지금 저는 우리나라 최고의 변호사 선임해도 될 만큼 많이 벌었다. 참고 있었던 건 그 친구가 아이라도 없으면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러지 않았다. 하니 그때부터 저보고 근본 없는 것은 드리면 안 되는데 드려가지고 우리 집안이 풍비박산 났다고 하시더군요. 그 풍비박산이 뭔지 보여주겠다 하면서 거실에 있는 TV를 내리꽂았어요. TV 값은 2억에서 빼서 나머지 주셔라. 안 주시면 진짜 감옥 가시는 줄 아시면 될 거라고요. 그리고 그 사업하는 돈은 내 동생이 줘서 한 거니 그건 다 서류 제출하면 나오니까 알아서 하시라고요. 그렇게 아수라장을 만들며 나왔고 그 친구한테도 전화해 이 이야기를 다 했어요. 친구는 정말 몰랐다고 울면서 미안하다고 부모님은 자기가 말려야 했는데 자기가 너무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럴 필요 없고 받은 돈은 당장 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소송을 걸겠다고요. 소송 비용 내기 싫으면 어머님께 직접 와서 우리 시부모님이랑 남편에게 사과하고 전해달라고요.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 그 친구가 엄마랑 같이 올라와 만나서 보니 전 시어머니는 똥 씹은 표정으로 왔더라고요. 저는 보자마자 당장 돈 돌려주시고 사과하셔라. 안 그러면 신고해서 진짜 콩밥 먹게 해드리는 수가 있다 하니 또 이래서 근본 없고 못 배운 것들은 상종하면 안 된다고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나가려는데 저희 아버님께서는 전 시어머니 앞에 있던 물을 확 뿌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한테 자네 어머님인데 이렇게 해서 미안하네. 하지만 어른이 어른답게 굴지 못해서 되겠냐면서요. 아무리 미워서 그랬다고 하지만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신 게 며느리 잘못도 아니고 그 안에서 이렇게 동생 뒷바라지 하면서 살아온 아이에게 어른으로서 위로가 아닌 못된 마음만 그렇게 먹으시니 어떻게 어른의 도리라고 할 수 있겠냐고 정신 차리면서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는 우리가 데려올 테니 양육권을 포기하시던 소송을 하시던 알아서 하시라고요. 그리곤 제 손을 잡으시곤 나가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어머니 아버님께 너무 죄송해서 한참을 울었어요. 어머님 아버님은 괜찮다고 네가 무슨 잘못이 있냐고 하셨지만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죄송했네요. 그 시간이 흐르고 그 전 시어머니는 손자도 아들도 없는 집안에서 혼자서 사신다고 하네요. 그 친구는 엄마를 더 이상 보지 않겠다고 집을 나간 걸로 알고요. 우리 아이는 다시 제 곁으로 왔어요. 그 친구는 한동안 한국에 들어올 계획이 없다고, 아이는 나중에 한국에 들어오면 보러 오겠다고, 지금까지 떨어져 있던 시간 잘 채워주라고 미안했다고 문자가 왔어요. 저도 이렇게 돼서 유감이라고 미안하다고 잘 지냈으면 한다고 보내고 저희 지긋지긋한 전 시댁과는 정말로 끝이 났답니다. 저희 가장 최고의 복수는 어머님이 철저한 혼자가 되기를 바랬는데 그 바람대로 된 것 같아요. 제 생의 봄날은 다시 없겠다 싶었는데 좋은 남편, 좋은 시부모님 만나서 더 많이 사랑받고 사는 요즘 저는 너무나 행복하답니다. 하늘에서 보고 계시는 엄마 아빠도 이런 제 모습을 보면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